바다에서의 낚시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 순수 백 퍼센트 일산 후로로 대물카본라인 백십 플러스 텐엠 유브이 차단 카본 낚시줄은 탁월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백 퍼센트 일산 후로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강한 내구성과 뛰어난 신뢰성을 자랑하며 대물 낚시에 적합한 강한 인장력과 유연성을 갖추고 있어 긴 시간 동안 안정적인 낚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유브이 차단 기능이 더해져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며 카본 특유의 민감한 감도와 빠른 반응성을 통해 원하는 물고기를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가볍고 얇은 디자인으로 조작이 편리하며 바다의 거친 환경에서도 견고하게 유지되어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으로 바다 낚시의 즐거움과 성공 확률을 높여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